우리 오늘 아무도 집 안 떠나기로 약속했지 않아?
나한테 뭐라 하지 마.
이건 예외 상황이야.
응.
제시?
어, 제시 갔잖아.
어, 그렇네.
우리 곧 도착해.
어어. 뭐 이렇게 산속에 있어 또.
가지 마. 안 돼.
돌아와! 야, 돌아와!
돌아와.
째튜브.
위의 링크를 클릭하여 이 전회차를 보고 오시면 이번 영상을 더 재미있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.
얘들아, 얘들아.
내가 또 하나 물고 왔다고? 전서구처럼. 꾸꾸꾸꾸꾸꾸꾸!
이게 우리 다음 단서야. 난 단서를 뿌렸다. 추리해라, 이것들아.
꾸꾸꾸꾸꾸꾸꾸!
<laughs> 벌써 들었어? 빠른데?
드디어 연락하는구나. 나 몇 시간 동안 불안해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어.
아, 그래?
응. <laughs>
<laughs> 우리만 기다리면 너무 뭔가 하지, 그래? 너무, 너무, 너무 야박하지?
어. 시간이 걸린 법이지.
아, 맞아.
그래. 나도 어렵다고.
알아. 그래도 난 여기 가만히 앉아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.
뭔가 할 생각을 해보면 안 될까?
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가정을 내리는 이유는 뭐지?
아, 그렇지, 제이크.
어, 피.
아, 속이 다 시원하네. 그렇지. 아, 속 시원.
다음 단계들은 캔디로부터 개시되는 줄 알았는데. 미안.
미안. <laughs>
<laughs> 말 실수하면 다 범인이다이.
원래 그렇게 나무라는 투로 말하려던 게 아니었는데 파일 바로 들어볼게.
그래. 좋아. 사과했으면, 오케이. 약간 비상 깜빡이 같은 거지. 화가 났어도 사과하면 그냥 사르륵 풀리는.
<laughs> 자, 다들 이거 들어보시고, 인사하지 말고 들어보시고,
아, 알았어.
아, 알았어.
이거 먼저 하자.
기대되는걸.
아, 들어본다. 알았다고?
응.
저 갔다 올까?
응.
선생님의 증언이 드디어 한나를 찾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전부일 수 있습니다. 걱정하실 것 없어요. 캔디씨, 만약 두려움 때문에 저와의 대화를 피하시는 거라면요, 우리한테 큰 도움 주시는 겁니다. 꼭 연락 주십시오.
아니, 전화는 안 받았잖아.
아니, 뭐라는 거야, 이 바보는?
몰라.
계속? 전화도 안 되고, 메시지도 안 되고, 뭐 어떡하라고. 아, 지금 전화해볼까?
일단 나가봐.
950425로?
일단 나가봐봐. 제이크 한번 가볼까?
전화 한 번만 하고 올게. 어차피 안 받을 거잖아.
아, 그래? 그래, 두 번은 걸었는데 제가 안 받은 거라고 하자.
42였나?
응. 안 받아, 안 받아. 이 동네 경찰은 전화를 안 받아.
Hello? 아유!
안 받아, 안 받아. 채팅 꼭?
짜증나.
응.
또 메시지 했어. 메시지 했는데 연락이 어떻게, 방법이 없어.
너 봤어?
뭐,
저 못 봤나 보다, 또.
못 받나 보다. 아유.
그의 메시지를 읽는 것이 여전히 불가능하군.
아, 빨리 파네.
나중에 다시 한번 살펴보겠다.
지금 해. 왜 나중에 해.
됐어.
너희 생각은 어때?
물어보자.
일단 들은 사람 거 먼저 들으면 되지 뭐.
왜 경찰이 마이크를 여러 번 불러 조사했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?
경찰은 원래 여러 번 하는 거야. <laughs> 한 번으로는 거짓말 했으니까 두 번, 세 번 해서 거짓말하고 이게 같은 말 계속 하는지 찾아내야지.
그래? 다른 단서가 없었던 것 같아.
우리가 벌써 얘기했었던 그 알란이야?
응. 알란 블룸버그.
그렇다. 더스크우드 경찰서장 알란 블룸게이트.
블룸 게이트네. <laughs> 블룸버그 같았는데.
진술이 녹음되었던 시점에는 경찰서장이 아니었을 수 있겠군.
그건 좋지.
그럴 수 있지.
이걸 덮어서 서장이 됐나?
헉! 그리고 필이 나한테 전화했어.
어.
너희 오빠라고 하는 거 내가 너무 성걷는 거잖아.
뭐? 응, 그럼 너한테 뭐라고 했는데?
마이클 앤슨의 연관성 때문에 구속됐다고.
음.
수감자들이 항상 하는 말. 내가 자신의 무고함을 증명해야 된다고.
다 말하자.
응.
우리는 숨기는 게 없다.
나만 괴롭히지 마.
마이클 앤슨이 바 오로라 전 주인이었나 보더군. 너희들 지금까지 이걸 모르고 있었지?
응.
알기가 쉽진, 아닌데, 이 전에도 바 오로라를 다녔으면 알 수도 있는 거잖아.
응, 캔디한테서 온 녹음 파일 듣기 전까지는.
아, 그치?
음.
우린 필이 바 인수하고 나서부터 오로라에 자주 가기 시작했거든.
아, 바로 내 말 듣고 있니? <laughs>
그전에는 오로라는 나이가 있는 고객층을 위한 공간이었어.
약간 30대 이상만 출입 가능 이런 거.
약간 그전에 3030, 3040 이런 거였으면, 노래바 이런 거였으면 이제, 아유, 진짜 오로라 바가 된 거지.
<laughs> 이제, 필이 가고 나서 2030을 위한 <laughs> 바로 바뀐 거지.
어. 3040 노래주점 막 이런 데였다가 바로 된 거지.
필이 오로라를 많이 바꿔놨어?
응.
아, 그렇구나 정도 할까?
아, 그렇구나 해.
이거 굳이. 아이씨.
아유, 소용이 없었네.
<laughs>
그냥 넘어가 보려고 했는데.
피해가서 없어.
내가 알기론 그래. 인테리어, 가격, 음악까지. 가끔씩 주말에는 심지어 라이브 공연도 있어. 내가 알기론 이름 말고는 다 바꿨어.
이름은 가져갔네.
그게 대략 1년 전이었어.
그러게.
얼마 안 됐네.
캔디, 우리 이거랑 관련해서 잠깐 얘기 나눴었잖아, 기억나?
그래?
<laughs> 미안. 어떡하지? <laughs> 당연히 기억나지.
아니, 까맣게 잊어버렸어.
<laughs>
잊어버린 건 잊어버린 거지 뭐.
아니, 그래, 너무 많은 정보들이 들어왔어.
미안해.
우리 형제자매에 대해서 말해줄 때였잖아.
아, 그래?
아, 그래.
사실 별로 중요하진 않아.
다행이다.
아, 무슨 필이 오로라 넘겨받은 거 훨씬 더 전 일이야. 나 그때 오로라에서 너희들 알게 됐잖아.
응? 이게 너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네?
맞아.
오래됐대잖아.
전주인에 대해서는 더스크우드를 갑자기 떠났다는 거 말고는 아는 게 없었어.
아, 이거 떠났다는 거네?
그 말은 마이클이 떠났다는 거네?
근데 내가 뭔가 헷갈리는 걸 수도 있어. 오빠가 오로라 넘겨받은 시점도 못 맞췄잖아.
연락을 시도해봐야 돼.
응.
나도 그렇게 생각해.
음.
어떻게 하지?
부동산.
그걸 어떻게 실행에 옮길 수 있을까?
부동산에 연락해서.
캔디하고 내가 마이클 주소를 가지고 있어.
어,
주소가 그새 바뀌었다고 해도 이웃이나 새로운 세입자가 뭔가 말해줄 수 있을지도 몰라.
그치, 그치.
그럴 수 있지.
그치, 그치.
제시, 그럼 우리 둘이 그 주소로 가볼까?
근데 전 사람이 어디로 이사 간지 모르잖아.
근데 친하면 얘기해 줄 수도 있잖아. 아, 우리 어디로 이사 가요? 이렇게.
좋아, 안 될 것 없지.
그럼 지금 바로 너네 집으로 데리러 간다.
좋아.
나한테 연락 줘. 소식 있으면 알려줘.
꼭 조심해.
꼭 조심해.
응. 제발 조심해. 제발 그만 다쳐.
<laughs> 더 이상 우리 내 부하를 잃을 순 없지. <laughs> 우리 말이 점점 하나씩 하나씩 죽어가고 있어.
당연히 조심하지.
어.
걱정 마, 캔디.
제발 뭐해도 제발 조심해.
자, 그럼 나중에 보자.
빠빠.
바이.
나머지들은 안 봐?
그러게.
댄? 릴리?
어, 그러게. 릴리?
클레오?
나가볼까? 제이크.
어? 어? 얘가 왜 안 좋아?
응.
눌러?
응. 그냥 불안해.
왜 그렇지?
나도 몰라?
응. 근데 그 얼굴 없는 남자도 자식의 복수였잖아.
응. 응.
근데 이 마이클 앤슨도 만약에 제시카 앤슨이 잘못된 거면은 마이클 앤슨이 범인일 수도 있는 거잖아.
응. 응. 응.
내가 이 상황을 개선시키기 위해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미안하다.
좋아, 그럼 난 제시가 토마스 연락 올 때까지 기다릴게.
그래.
기다려야지 뭐.
할 수 있는 게 없다는데.
맞아.
좋다.
그럼 퍼즐이나 하면서 기다릴까?
무슨 일이 있으면 내가 곁에 있겠다.
내가 그때 없잖아.
올.
너 메시지 온지도 몰랐으면서.
<laughs> 안녕.
안녕.
어, 왔다, 왔다, 왔다.
안녕.
보고 와, 너도. 안녕, 클레오.
응.
얼른 한번 읽어봐봐.
제시와 토마스가 제니퍼의 아버지를 보러 가는 중이야. 그때 그 사람 용의선상에 올렸었어.
응.
대충 요약 한번 해주자.
우리 오늘 아무도 집안 떠나기로 약속했지 않아?
나한테 뭐라 하지 마.
이건 예외 상황이야.
응.
제시?
어, 제시 갔잖아.
어, 그렇네.
우리 곧 도착해.
어어. 뭐 이렇게 산속에 있어, 또.
가지 마. 안 돼.
돌아와! 야, 돌아와!
돌아와.
이 숲길을 따라가면 곧 마이클의 집이 나올 거야.
혹시 내 도움 필요해?
두 명이서 안 쓰니까 뭐 별일 있겠어?
너 혼자 가다가 쟤가 다칠 수도 있잖아.
그러니까.
아니면 아무 말도 하지 말까?
그래.
내 도움 필요해는 제시가 선택할 일이야.
그래.
고마워, 클레오. 근데 괜찮아? 우리 아마 어차피 여기 아무도 안 사는 거 보고 곧 다시 집으로 갈 텐데 뭐.
근데 있는 거 아니야? 막 전기톱 들고 나오는 거 아니야?
여기 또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?
여기 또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? 어, 둘이 커플 같네?
그러게.
잘 어울리는데?
엥?
엥.
엥.
아이씨. 위에 거 한다?
어.
그래서?
아, 좀 읽어보면 안 돼, 얘들아? 살펴보라고?
응. 또 뭐라 하겠네.
그 이유는
아이씨. 아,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, 어떡하지?
봐봐.
원래도 마음에 안 들었는데.
마이클이나 마이클 어디 단서 찾고 싶어서
어. 내 직장 상사인 줄 알겠네.
왜?
약간 심술이 쌓여있는 거지.
아,
<laughs>
아.
위에 메시지 읽어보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이 나올 거야. 제발 읽어.
밑에 할까?
너 하루 종일.
제대로 안 읽고서는 지금 우리한테 압박하는 거잖아.
그러니까. 넌 어디 있던 건데? 너 뭐 했는데 그동안? 이상한 사진이나 올리고.
병원에 있었지, 그럼.
병원에 있으면 할 일도 없었겠네.
이 질문 이제 점점 웃기지도 않아.
아무 말도 하지 않기.
아니, 병원에 있으면 알아서 좀 보면 안 돼?
그러니까.
아, 너 음성 파일 하나 보냈었네, 캔디.
맞아. 마이클 핸슨과 알란 블룸게이트의 대화. 어디까지 설명해줘야 돼.
너희도 들어봐.
너희도 들어봐봐. 제발. 플리즈.
두 명밖에 없는데 이렇게 말을 안 듣지? <laughs> 이 둘이 너무 말을 안 듣는데?
응.
우리 도착했어.
두둥.
어? 간다이?
응. 뭐야. 너무 오래된 집 아니야?
예?
폐가 아니야? 폐가?
유선이 깨져 있어.
응.
어?
여기 집 부지 꽤 커.
꽤 크고 의심스러워?
응. 의심스러운데?
뭐, 이상한 사람 아무도 안 살 수도 있지.
폐가 아니야? 폐가?
잘 모르겠어. 좋아, 우리 이제 앞문으로 갈 거야. 난 폰 일단 넣어둘게.
잠깐만 기다려봐. 녹음기 좀 켜고 들어가. 혹시 너희 거기서 마이클 핸슨 만나면
어?
대화 녹음해줄래?
어, 그래. 좋은 생각이다. Very good. 아주 good.
물론이지. 시도는 당연히 할 수 있지. 해.
그냥 지금부터 녹음기를 켜고 가.
난 방금 테드한테 쓴 편지 우체국에 가져다 줬어.
어휴, 일이 막 여기저기 터지고 있다.
그러게. 좋아, 고마워, 릴리.
고마워, 릴리. 잘했어.
Good job.
어, 그렇지.
응.
알아냈어.
그건 마이클 앤슨이었어.
아니야, 에임이었어.
에이미였어. <laughs>
<laughs> 그게 틀리면 어떡해.
아, 너무 헷갈려.
아, 진짜 맞구나.
예상했어, 넌?
저 이름 되게 익숙해.
뭐가?
근데 그럼 왜 우리 중에 에이미를 아는 사람이 없지?
응?
일단 초인종은 작동 안 해.
두근두근하다. 그지?
어.
그래서 문 두드렸는데 지금까지 아무도 안 왔어.
그래, 아까 유리창도 깨지는 것 같았어.
어.
집 자체도 완전 버려진 집 같아 보여.
어? 문은 또 이쁘네?
어, 참 예쁘다잉.
응.
이거 뭐, 이거 켜지면 너무 옛날 것 같긴 한데.
응.
녹슨 것도 있고.
앞에도 이미 입구가.
잠시만 나 좀 뒤쪽으로 가봐야 할 것 같아. 안 그러면 집 전체가 카메라에 안 담겨.
조심해, 제발.